지금 보니까 되게 손예진 닮았다.
진짜 더 닮았다 이렇게 했니까.
많이 닮았네.
손예진 닮았어.
와.
아, 감사합니다.
얘는 그러면 현빈.
네.
얘는 왜 또?
아줌마 웃음이다.
알았어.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안 돼! 새 신랑!
저러면서 은근히 등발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그럼.
훅 쏘셨어. 멋있다.
와.
저 왜 저래?
새 신랑 지금 하체 죽여. 우와.
어떻게?
아니 손예진의 현빈이라고 그랬더니 왜 그걸 싫어하는 거야?
<laughs> 부끄러워서 그러지.
나 욕 먹어. 욕 먹어.
현빈님 좀 도와주시겠어요?
똑같은 얘기를 했어. 저분도 장난기가 있네.
신빈.
화나신 거 아니죠?
그런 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.